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간암 말기 환우의 경우 처음에 어떤 시술을 할 수 있는지에 따라 희비가 많이 엇갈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간세포암에 있어 절제술 가능 여부와 항암치료 가능 여부가 앞으로의 생존율과 반드시 직결되지는 않습니다. 가장 큰 예로 간절제의 경우 단일 간세포암의 일차적인 치료 방법인데요. 보통의 경우 간 기능이 잘 보존된 환자의 경우에 한해 실시하지만 크기가 큰 종양과 더불어 문맥이나 림프의 침습이 의심된다고 하더라도 기타 항암 시술로 인해 일어날 부작용을 체력이 감당할 수 없거나 종양이 당장이라도 터질 위험이 있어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절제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때문에 절제를 할 수 없다고 해서 반드시 어려운 상황만은 아니며 절제술을 할 수 있다고 해도 좋은 상황만은 아닙니다. 간암의 경우 대부분 삼, 사기에 발견되기 때문에 절제술보다는 항암치료나 색전술과 같은 시술을 권유받는 경우가 더 많은데요. 간 절제를 하기 어려운 상황의 환우 중 간 외에 전이된 암이 없을 때 간동맥 화학 색전술을 실시합니다. 이를 통해 암세포를 줄여 절제술을 시도하거나 주기적으로 관찰하며 색전술을 계속 병행하기도 하는데요. 색전술은 암세포만 특정해 죽이는 것으로 착각하고 영양관리나 식습관에 대해 근본적인 변화를 주지 않는다면 점점 떨어지는 체력과 색전술에 의한 부작용으로 상황이 악화되는 경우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일 차 시술이 불가능하거나 반복된 색전술에도 불구하고 눈에 띄는 호전이 보이지 않을 때 화학항암제로 넘어가게 됩니다. 세포 독성 화학요법으로 소라페닙, 렌바티닙, 니볼루맙 등을 실시하는 경우 얼만큼의 생존율 향상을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카보잔티닙의 경우 소라페닙 치료에 실패한 환자들을 대상으로 실시하는 치료제입니다. 이 경우 중앙생존율은 대조군에 비해 팔 점 영 개월에서 십 점 이 개월로 상승했습니다. 위약을 먹은 대조군에서는 십일 점 삼 개월로 칠 점 이 개월에 비해 사 개월 정도 높았는데요. 단독요법을 실시했을 때에는 사 점 삼 개월, 복합적인 화학치료를 실시한 경우 오 점 구 개월로 생존기간이 늘어났습니다. 간암 환자의 경우 대부분 만성적인 간질환이나 간경변이 동반되어 있어 항암제를 투여하는 것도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시도할 수 있을 때 대부분 추천을 받게 되고 전신 상태가 양호한 환자들도 부작용을 심하게 겪기 때문에 잔여 생존기간과 삶의 질의 선택에서 환우뿐만 아니라 보호자의 충분한 소통도 필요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항암을 진행하며 겪는 부작용이나 앞으로 일어날 변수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 있고 효과도 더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항암 화학의 목적은 수술이 불가능해서 불가피하게 실시하는 경우, 수술 후에 재발 방지를 위해 선제적으로 하는 경우, 암 자체가 항암제에 아주 좋은 반응을 보여 실시하고자 하는 경우, 다른 곳에 전이가 많아 실시하는 경우 등 주기도 다양하고 같은 질환이라도 약제가 다른 경우도 많습니다. 진행하면서 만족도를 느끼는 환우들과 보호자들을 살펴보면 치료를 병행하며 식단 관리와 케어가 충분히 가능하고 다음 플랜에 대한 대안을 마련해 놓은 경우입니다. 항암제의 종류는 다양하지만 대표적인 구내염, 식욕저하, 변비, 불면증 등 부작용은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 예방과 관리를 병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젊은 나이에 말기 환자가 연명을 목적으로 항암 치료를 했으나 세상을 떠난 후 가족들이 삶의 질이 현저히 낮았었다고 후회하는 경우도 있지만 고령의 나이에도 곧 태어날 손자를 보기 위해 항암 치료를 실시하여 소정의 목적을 달성한 경우 삶의 질에 대해 큰 만족도를 나타내었다는 후일담도 있습니다. 현재 항암 치료의 여부 또 항암 치료를 통해 남은 삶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에 대해서는 환우와 보호자가 함께 청사진을 그려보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영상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도움되실 주변 분들을 위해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